요새 SNS에 들어가면 이런 사진, 이런 사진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바디 프로필이 정말 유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보디빌딩 선수분들이나 헬스 트레이너 선생님들처럼 운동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필요에 의해서 찍으셨다면 요새는 일반인 분들도 정말 많이 찍으시는 것 같은데요. 바디 프로필을 찍고 나서 후폭풍을 겪으시는 분들도 적지 않을 거라고 예상됩니다. 바디 프로필 자체가 단기간에 몸을 만들어서 결과물을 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1200칼로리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주에는 거의 500-600칼로리 정도로만 섭취를 하시면서 수분까지 제한을 하고 고강도의 운동을 병행하면서 하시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운동을 꾸준히 해오셨던 분들보다 바디 프로필을 목적으로 PT를 등록하셔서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해당되는 부작용인데요. 바로 식이장애입니다. 제가 겉보기에는 마르거나 너무 비만하지도 않은 보통 체형이라서 여러분에게 와닿지 않으시겠지만 저는 12년째 식이장애를 앓고 있는 중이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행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와 같은 고통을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요새 헬창, 근손실 이런 단어들이 밈으로 많이 쓰이면서 bulk up이라는 단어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운동을 즐겨하는 남성분들이라면 bulk up의 이유와 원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계시겠지만 운동을 즐기시지 않는 특히 여성분들이라면 많이 먹고 운동하면 몸이 커지는 것에서 그칠 수 있는데요. 물론 그게 틀린 말은 아니지만 bulk up은 보통 보디빌딩 선수들에게서 많이 사용되는 방법인데요. 보디빌딩 선수들이 bulk up을 왜 할까요? 근육을 더 효과적으로 키우기 위해서 지방이 조금 느는 것을 감수하면서까지 음식 섭취량을 늘리고 운동 강도를 높여주는 거예요. 그 이후에 커팅이라는 지방을 걷어내는 과정을 거치면서 몸을 만드는데 bulk up과 커팅에 관해서는 워낙 의견이 분분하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이 이러한 과정을 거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운동을 잘 모르는 우리들도 bulk up이라는 단어를 알고 있잖아요. bulk up이 그만큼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선수들이 사용했던 방법이라는 거예요. 즉, 근육의 성장을 위해서는 충분한 섭취가 필요하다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을 해도 주위를 돌아보면 극단적인 식단과 고강도의 운동을 병행해서 체지방은 낮추고 근육량은 올리면서 바디 프로필에 멋지게 성공한 친구들이 많다는 말이죠. 이거는 초보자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한 초보자들은 애초에 가지고 있는 근육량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운동을 시작하면 근육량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증가합니다. 운동 초보자들은 몸에 에너지가 없어도 체지방은 태우면서 근육의 증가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체지방을 태우는 것과 근육의 성장은 개별적으로 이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주변에는 그러한 멋진 사진들을 가진 친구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게 사진 몇 장이 아니잖아요. 근육이 적절히 잡힌 멋진 몸매잖아요. 바디 프로필을 찍는데 비용이 천차만별이지만 기본이 100단위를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중에 상당 부분이 PT 수업료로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그게 너무 가성비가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연예인이 아니잖아요. 단기간에 몸을 만들고는 싶지만 꼭 그렇게 해야만 하는 건 아니에요. 운동을 처음 시작할 때 PT를 하면 어떤 자세로 부상 없이 어떤 부위의 운동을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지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정말 정말 좋은 기회를 선생님이 짜주시는 식단과 운동 루틴만으로 나에게 습득되는 지식은 하나도 없이 단기간에 결과물만 만들어진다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헤어 메이크업을 받듯이 몸이 만들어지기만 하는 게 아닌가. 운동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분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회원들을 상대로 초보자들에게 그렇게 극단적인 운동과 극단적인 식단을 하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뻔히 알면서 바디 프로필이라는 그런 그럴싸한 PT를 주고 PT를 영업한다는 게, 좋은 선생님에게 좋은 수업을 받고 올바른 지식이 생기면 수업 시간이 아니어도 내가 원하는 부위에 정확하게 자극을 느끼면서 운동을 할 수 있게 되고 자연히 근육이 만들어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면 변해가는 내 몸을 보면서 운동의 재미도 느끼게 되고요. 더 더 운동에 알고 싶게 되고 PT도 받고 싶게 돼요. 운동을 하면 할수록 운동을 알고 싶게 돼요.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해서 점차적으로 근육을 늘려가면서 어느 정도 몸이 만들어졌다 싶을 때 단기적으로 바짝 체지방 관리를 해서 사진을 찍는 게 후폭풍이 올 가능성이 더 적다는 말이에요. 그렇게 사진을 찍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보통 바디 프로필을 마무리하고 나면 그동안 내가 고생했던 그 보상 심리와 억눌러왔던 식욕이 스프링 튕겨나가듯이 튕겨나가면서 폭식을 하게 되고요. 살이 찌면 내가 바디 프로필을 찍었던 날의 모습이 내 모습이 디폴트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절식을 하게 돼요. 절식을 하다가 배가 너무 고파지면 내가 바디 프로필을 찍을 때만큼의 강력한 동기가 없단 말이에요. 또 폭식을 하게 돼요. 그리고 또 절식, 폭식, 절식 이렇게 반복이 되면서 식이장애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준비 기간 동안 고강도의 운동을 너무너무너무 힘들게 했기 때문에 운동에 관한 흥미도 잃어버리게 되고요. 그럼 운동도 안 나가게 되겠죠. 오히려 프로필 준비 전의 몸 상태보다 더 나빠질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거기서 멈추기만 하면 정말 다행이에요. 식이장애가 생기게 된다면 식이장애는 매체에서 보는 것처럼 정말 기아처럼 빼빼 마른 사람이라던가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기 힘들 정도의 비만한 사람들보다 정상 체중인 사람의 비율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알아차리지 못하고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나 자신조차도 아니 그냥 다이어트 좀 실패한 건데 먹는 것 좀 자제 못한 것 뿐인데 라고 안일하게 생각하면서 치료 시기를 놓치게 돼요. 식이장애의 심각성을 느끼고 병원에 방문하신 분들은 식이장애를 겪으신 지 10년이 지나서 오시는 분들이, 그러면 치료가 정말 힘들겠죠. 식이장애를 가볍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주변에 많이 도움을 요청해봤지만 정말 다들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사람들은 하루에 세 끼 밥을 먹고 어쩌다 한번 간식도 먹어요. 그런데 식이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하루하루가 정말 정말 고난이에요. 사람이 산다는 게 먹고 자고 싸고잖아요. 그 중에 먹고에 문제가 생기는데 어떻게 별게 아닐 수가 있겠어요. 결코 가볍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바디 프로필이 내 버킷리스트다, 그래서 관련 영상을 검색하셨다던가 바디 프로필 후기 영상을 검색하셨다가 제 영상을 우연하게 발견하셨다면 최대한 건강하고 안전한 방법으로 멋진 몸매를 만드셔서 멋진 사진 찍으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